제이십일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서초구협의회 삼 분기 국내 정기회의가 지난 육 일 잠원동 리버사이드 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정기회의에선 조용근 북한 이탈주민 지원 특별위원장이 탈북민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. 또 이웅길 강사의 안보 강연과 팔 일오 통일 독트린에 대한 해설에 이어 민주평통의 역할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
특히 지난 광복절에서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팔 일오 통일 독트린을 선언하시면서 강조했던 칠 대 추진 전략 중 아, 북한 이탈 주민의 인권을 개선하고 통일 역량에 반영해야 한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. 아, 추진 방안에 따라서 탈북민 멘토링과 장학 사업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핫 컨텐츠 and 뉴스 HCN.